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장마가 시작됐어요. 지금 밖에 비가 엄청나게 억수로 쏟아지고 있는데 어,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어, 오늘 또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뭐 최근 들어서 제가 요 차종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이브리드 차량인데요. 그 이유는 당연히 왠지 아실 거예요. 요즘 기름값이 너무 비싸져 가지고 여기 수원이 그나마 싼 거거든요. 이천팔십팔 원 정도가 가장 싼데 서울 가면 이천삼백 원 뭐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연비가 좋은 차량들로 많이 좀 선호를 하시고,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제가 어, 준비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오늘 선보인 차량은 이제 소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등급은 최고 상위 등급 로얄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 옵션 굉장히 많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어, 썬루프만 빠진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십이 년식에 주행거리 약 십오만 사천 킬로미터고요. 교환은 좀 앞쪽에 좀 있는데 뼈대나 프레임 걷는 건 없어요. 이제 단순 교환만 있는데 이제 앞 삼박자라고 얘기를 해요. 본넷, 서포트, 양 휀더 이렇게 해서 이제 볼트 체결로 이루어진 부분만 좀 교체가 됐고요. 안쪽에 프레임이나 구동장치 어떤 뭐 수리나 이런 거는 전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중고차 성능상 단순 무사고 분류된 차량이고요. 어, 금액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하이브리드 값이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 굉장히 좀 비싸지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스펙에 이 정도 옵션을 갖고 있는 차가 칠백만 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는 거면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원래 저희가 딜러 전선에 올라가 있는 금액은 한 팔백삼십 정도 돼요. 네, 그래서 팔백만 원 이상의 지금 값어치를 하고 있는 차량인데 오늘 제가 공개드리는 이 가격은 칠백만 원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수수료 받지 않고요. 저희 상사 매물이기 때문에 중간 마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금액은 칠백오십만 원에 판매가 될 예정이니까요. 하이브리드 생각하시는 분들 이 차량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트 보시면 시트도 사용감 많이 없거든요. 예, 십오만 킬로 이상이 됐는데도 예, 그 정도의 사용감이나 지금 십 년 된 차량의 어떤 세월의 흔적도 느껴지지 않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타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동 시트 이루어져 있고요. 이 차량은 이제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옵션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좋죠. 그래서 이렇게 눌렀을 때 알아서 작동되는 이렇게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뭐 사실 뭐 그렇게 막 큰 활용감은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있으면 좋으니까요. 자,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내부 들어와 봤고요. 핸들 복원을 한번 하셨네. 지금 보시, 보시면 핸들을 가죽을 싹 한번 교체를 하신 지금 흔적이 있습니다. 뭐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좋겠죠. 예, 이미 되어 있는 거니까. 자, 그리고 지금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뒤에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후방 센서 작동 잘 되고, 그다음 직각 주차, 평행 주차 이런 이제 파킹 어시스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 미션도 크게 튀거나 울컥거림 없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에어컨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어, 너무 시원해요. 추울 정도로 그 정도로 에어컨 작동 잘 됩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하이라이트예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가 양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얄 등급이라 이런 이제 깨알 옵션이 또 추가가 되어 있고요. 핸들 보시면 이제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다 들어가 있어요. 활용하시면 되고, 아, 이것도 포인트네. 키가 두 개예요. 보시면 예, 스마트 키 버튼식 시동인데 스마트 키가 두 개입니다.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도 이상 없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고, 차 A급인데요. 뭐 내부 청결도나 이런 사용감 많이 없고, 그다음에 이 대시보드도 파손되거나 스크래치 많이 없고요. 천장도 뭐 흡연차거나 이런 것 같진 않아요. 네, 냄새도 괜찮고, 에어백, A pillar, B pillar, 어, 에어백도 다 들어가 있네. A pillar, B pillar 다. 어쨌든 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네, 뒤에 시트도 한번 가보죠. 자, 이 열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죠. 사용감 많이 없습니다. 뭐 카시트 자국이나 이런 것도 없는 것 같고요. 이 armrest 내렸을 때 컵홀더 팔걸이 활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뒤에 도어 트림에 이 열 열선 들어갑니다. 네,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보시죠. 자, 트렁크도 봤을 때 이게 쪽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이제 적재 공간에 좀 차지를 하는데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예, 어느 정도 뭐 골프백 하나는 충분히 실을 수 있죠. 두 개도 괜찮 가능할 것 같고, 예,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뒤쪽 사고는 없어요. 깨끗하죠. 실링이나 이런 스팟들 다 살아 있습니다. 침수 흔적이나 또 곰팡이 썰거나 이런 것도 없고요. 아주 깔끔한 트렁크 내부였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은 이제 최근 들어 굉장히 이제 핫한 차종 중에 하나죠. 바로 하이브리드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가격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솔직히 이 차종 자체가 현재로서는 가성비라는 단어가 어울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세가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데 하지만 어쨌든 내가 주행을 많이 하고 많이 이제 돌아다니시는 분들에게는 기름값이 굉장히 부담스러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차값이 조금 비싸더라도 이런 하이브리드 차를 또 선호를 하셔서 많이 지금 판매가 되고 있다고 말씀을 또 드릴 수 있겠고, 근데 장점이 뭐냐면 사십만 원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취등록세에서. 어, 예를 들어 이 차가 지금 저희가 칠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칠, 팔에 오십육, 한 육십만 원 정도가 지금 취등록세가 나옵니다. 하지만 사십만 원 감면돼서 그래서 한 이십 정도만 취등록세 내면 되는 그런 이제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이 차의 단점이라고 하나 볼 수 있는 거는 썬팅이 좀 약하다는 게 좀 단점인데요. 어, 한번 이제 새로 해주시면 금상첨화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하이브리드에서 가장 걱정을 많으신 분이 배터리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배터리로 됐다가 휘발유 엔진으로 됐다가 이 변환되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현재 전혀 이상 없고요. 자, 알아서 지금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와중에도 계속 스스로 왔다 갔다 계속 했거든요. 예, 이 부분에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안 되는 차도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문제가 있는 건데, 예, 얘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 하시는 분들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습니다. 연락 주시고요. 칠백오십만 원의 수수료 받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어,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문의사항 있으시면 연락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다 더 좋은 차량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